안녕하십니까. 신경외과 의사 김영우입니다. 중증 척추관 협착증의 두 갈래 운명이란 주제로 오늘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떤 일이든 타이밍이 참 중요합니다. 치료를 선택할 때에도 적절한 시기에 가장 좋은 치료를 선택해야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척추관 협착증 때에도 언제 어떤 치료를 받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. 한 분은 육십 대 후반의 남자분이시고 또 한 분은 칠십 대 후반의 남자분이십니다. 두 분 다 여러 마디의 척추관 협착증으로 척추신경이 많이 눌려 있었던 환자분들입니다. 요통 좌골신경통이 생긴 지 육 개월 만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신 분은 육십육 세 남자 환자분으로 엠알아이를 보면 삼 번과 사 번의 심한 척추관 협착증으로 이분은 주로 우측 다리와 골반 쪽, 허벅지, 종아리로 내, 어, 내려오는 통증이 있으셨습니다. 육 개월 이상 척, 시-, 신경주사도 받았고 약물치료로 안 돼서 육 개월 지난 시점에, 어, 척추관 감압술 수술을 받으신 분입니다. 이분의 왼쪽 종아리 근육의 둘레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비교적 잘 보존이 되어 있고 오른쪽은 삼십팔 센티미터로 이 센티미터 정도 가늘지만, 어, 그렇게 많이 위축이 와 있는 상태가 아니고 이 정도면은 수술 후에, 어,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지나면은 건강해지는 그 이전 상태로 점차 점차 회복이 되십니다. 반면에 칠십칠 세 남자분이었던 이 어르신은, 어, 중증 척추관 협착증으로 이 년 전에 진단받은 후에 일 년 동안 이삼십 번 이상의 신경주사 치료를 받으셨다고 합니다. 통증은 호전되었지만 다리 또 발목 마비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결국은 척추디스크 및 척추관 감압 수술을 받은 환자분이셨습니다. 그러나 앞으로 일 년 이상 재활운동 치료를 열심히 해야 되고 서서히 회복될 가능성이 조금은 있습니다. 종아리 근육의 두께가 이분 같은 경우는 이십칠 센티미터, 어, 위에 건강했던 분의 거의 십 센티미터 이상, 어, 근육이 말라 있고 피골이 상접해 있는 그런 상태고, 오른쪽 종아리 근육도 이십칠 센티미터로 많이 말라 있고 또 왼쪽 발목, 오른쪽 발목은 다 못 움직이시는 마비 상태셨습니다. 간신히 보조기를 잡고 힘들게 보행을 하는 상태셨고, 엠알아이를 보면 요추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 네 군데에서 어, 다 눌려있는 다발성 척추관 협착증이었기 때문에 이 네 마디 다 척추관 감압술이 필요했던 분이었습니다. 가급적 척추수술은 안 받는 것이 좋습니다. 그렇지만 척추신경이 여러 군데 많이 눌려서 죽어가고 있다면 꼭 수술적인 치료를 육 개월 이내에 받아야 됩니다. 저희 경험으로 보면 수술로 인한 합병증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. 저희 이십 년 동안 만 명 이상의 척추관 협착증 환자들, 척추디스크 탈출증 환자분들을 치료하였었는데 실제로 우려하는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.
중증 척추관 협착증일 때 수술 안 하면 장애가 생겨서 보행을 못할 확률은 백 퍼센트입니다. 그럼 어떤 쪽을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지금까지 척추관협착증, 척추디스크 탈출증을 치료하는 신경외과 의사 김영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